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장을 나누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부탁을 드립니다. 이번 주 금요일, 그러니까 사흘 후에죠. 금요일 저녁 7시 30분, 토요일 저녁 7시 30분, 그리고 주일 오후 1, 2부 예배를 드리고 난 이후에 3시 김동호 목사님을 모시고 말씀 사경회를 합니다. 혹시나 우리 교인들이 강사가 유명하다 그렇게 생각해서 많이 참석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을까 제가 매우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말씀 사경회가 하나님의 성령이 주관하는 말씀 사경회가 되도록 먼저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른 교회에서 말하는 특별 새벽 기도회, 일주일 새벽 기도회를 일주일 동안 합니다. 이번 주제는 모든 것이 다른 관점에서의 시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될 것인가, 무엇을 가지고 시작해야 될 것인가, 왜 우리가 힘있게 시작해야 되는가. 그 일주일 새벽 기도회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2월 26일은요, 우리 교회가 운양동으로 들어온 지 7년이 됩니다. 만 7년이 됩니다. 사우동에서 운양동으로 저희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임직식이 있습니다. 임직식 역시 오후 3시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임직식을 할 때 다른 교회처럼 처음에 긴장을 가지고 투표를 하지 않고 추천을 잘해서 교육을 하고 난 뒤에 이번 전번 주에 이제 전교인 의견을 다 물어서 전부 다가 이렇게 안수를 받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안수 받는 사람들, 취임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긴장이 하나도 없어요. 당연히 내가 되는 거지, 이렇게 솔직히 생각하는 것 같아요. 다른 교회 같으면 눈 부라리고 본인 스스로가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너무 걱정입니다. 이 안수식이 있는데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요 세 가지 문제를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덧붙여서 한 가지만 더 기도를 부탁하자면 이번 금요일 날 제가 하루 종일 CBS 방송국 올포원이라는 프로그램에 제가 녹화 출연을 합니다. 그 부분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에스겔서 두 번째 강해 1장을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은요, 바벨론의 제2차 예루살렘 침공 때 여호야긴 왕 등과 함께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 그발강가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미 두 번에 걸친 바벨론의 침략으로 나라의 힘이 거의 상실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여전히 우상숭배와 친앗수르의 기운이 강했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거죠. 더욱이 거짓 예언자들로 말미암아 유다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고 자만하고 있습니다. 도무지 회개할 줄 모르는 유다 백성들과 거대한 성벽 같은 바벨론의 세력, 자신들의 무기력 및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상실 등으로 에스겔은 아무런 소망도 위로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그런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특별히, 바로 그런 그때에 하나님 말씀이 특별히 에스겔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권능이 에스겔을 사로잡았습니다. 에스겔이 처한 환경이 어떤 환경이었을까? 1절, 2절 말씀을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아멘. 에스겔이 이상을 본 때는 제30년 4월 5일이었는데 그 해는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째 되는 해였습니다. 여호야긴은 바벨론의 2차 침공 때인 주전 597년에 바로 바벨론에 사로잡혀 왔습니다. 남왕국 유대의 왕들 도표입니다. 르호보암부터 시작해서 여기 시드기야 왕, 시드기야까지 왕이 쭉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 하면 바로 여기 요시야부터 시작해서 시드기야까지의 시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가운데 가장 선한 왕을 들어보라 라고 하면 누구든지 요시야 왕을 언급할 것입니다. 근데 요시야 왕이 이렇게 선한 왕이 갑자기 죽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시야 왕이 전투에서 죽자 유다는 급속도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요시야의 넷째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고, 그리고 요시야의 둘째 아들 여호야김이 왕이 되고, 그리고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 이게 이제 요시야의 손자지요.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을 때 에스겔 선지자 에스겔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다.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여호야긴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이 자기의 왕을 세웠는데, 자기 세력의 왕을 세웠는데, 이 사람이 마지막 왕 맛다디아, 시드기야라는 왕입니다. 근데 이 시드기야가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여기 유다의 예언자 예레미야와 에스겔이 동시대에 활동했던 사람인데, 예레미야는 유다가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말을 하자 이 국수주의자들, 거짓 예언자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에서 읽어보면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레미야가 우리가 망해야 된다, 우리가 항복해야 된다라고 말하니까 예레미야를 욕할 수밖에 없고 죽이려 할 수밖에 없는 시대적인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에스겔이 이상을 본 때는 주전 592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주전 586년 7년에 유다가 멸망을 했다라는 점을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에스겔을 읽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조금 어렵지만 반복을 제가 계속할 터이니까 지금은 어려워도 전체적으로 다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네 위에 있느니라. 아멘.
에스겔이라는 이름 말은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그 강함을 통해서 단련시키신다, 하나님이여 나를 강하게 하소서라는 뜻입니다. 이는 포로기간 중에 유다의 제약성과 심판, 예루살렘의 파괴 및 회복 등을 전한 그의 사역적인 특성과 매우 잘 어울립니다. 한편 에스겔처럼 제사장 가문 출신이면서 선지자 사역을 잘 감당한 구약의 예언자들이 있었는데 사무엘, 그리고 예레미야, 그리고 스가랴가 있었습니다. 이 에스겔은요, 부시의 아들, 제사장 부시의 아들 에스겔이었습니다. 부시의 아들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했다, 특별히 임하고 라는 히브리어 하요 하야라는 이 단어는요, 하야의 반복적인 표현으로서 그가 아무런 소망도 위로도 가질 수 없었을 바로 그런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특별히 특별히 에스겔에게 임했다라는 의미를 강조해 줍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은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지 그때부터 하나님의 특별한 시작이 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교회가 새로운 전기를 마련해서 한 단계 더 live up되고 그 교회가 든든하게 성장하려 그러면 그 교회에 뭐가 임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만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그때부터 거기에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말씀이 임하고 나면, 성령이 임하고 나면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권능이 임합니다. 내게 특별히 말씀이 임했고 내 위에 하나님의 권능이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내 스스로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되더라라는 말입니다. 여기 권능이란 히브리어 야드라는 단어는 원어상은 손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신인 동형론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함으로써 예언 사역자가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 빠져 있는데 그건 두 가지와 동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 꼭 우리에게 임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뭡니까? 성령이 임해야 되고, 두 번째 말씀이 임해야 되고, 세 번째 여호와의 권능이 임해야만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에게요, 이 세 가지가 임해야만 돼요. 나에게 그러한 것이 임해야지 그때부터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에게 특별히 성령과 말씀과 능력이 임하자 에스겔이 이상을 보게 됩니다. 오늘 1장에 보면 네 가지 이상을 보는데요. 네 생물에 대한 이상, 그 생물에요, 바퀴가 달린 네 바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네 생물 머리 위에 궁창의 이상이 있고요. 궁창 위에 하늘 보좌의 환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그냥 쭉 내용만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내용 설명하고 교훈 이야기하고 내용 설명하고 교훈을 이야기하는 정도로 그렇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네 생물의 환상을 에스겔이 보게 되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천사, 곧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종들에 관한 내용이 네 생물에 대한 환상입니다. 그들은요, 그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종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날개와 봉사를 위한 이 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생물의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사람 모습, 사자 모습, 황소 모습, 그리고 독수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요, 공의, 성령에 순종하여 서로 밀접한 연락을 취하면서 번개 같은 기동력으로 그들의 직무를 수행합니다. 자, 여기에 네 생물 환상의 중요한 교훈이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사에 대해서 방관하시거나 아무 일도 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때에도, 이런 때가 어떤 때입니까? 지금 유다가 당하고 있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런 때에도 실제로는 결코 쉬지 아니하시며 큰 능력으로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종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 할렐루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것 같고 자꾸 꼬이는 것 같고 하는 일마다 자꾸만 잘 되지 않을 그때에도 하나님이 수수방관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아무 일도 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쉬지 아니하시고 큰 능력으로 일하고 계심을 믿어야만 합니다. 이 믿음이 참 중요합니다. 가장 위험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처음부터 끝까지 잘 되는 사람이 가장 위험합니다. 그럴 때 자기 능력으로 된 줄 알고 자기를 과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 환상 가운데 요즘 말하면 타이어가 있는데, 바퀴가 있는데 이 바퀴가 네 개가 달려 있는 거죠. 또 바퀴 안에는 또 다른 바퀴가 있는 거죠. 바퀴 안에 또 다른 바퀴가 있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에게는 어느 방향으로든 즉시 움직일 수 있는 완벽한 기동력과 막강한 군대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관점으로 보면 이건 뭐 그럴 수 있지. 근데 그 시대에 바퀴 안에 또 다른 바퀴가 있다는 것은 그 시대로서는 최첨단 무기와도 같은 것이다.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기동력의 막강한 군대이다 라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바퀴가 공중에 있는 것이 아니라 땅에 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사건들에 깊이 관여하고 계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바퀴 둘레에는요, 눈이 가득하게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요, 바퀴로서 또 바퀴 안에 바퀴로서 세상 모든 것을 다 빨리 곳에 다 달려갈 수 있는 놀라운 기동력이 있고요. 그 바퀴 안에는 눈이 가득한 거예요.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바퀴가 지면에 딱 닿아 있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일에 섭리하시고 관여하시고 간섭하신다는 사실을 에스겔이 깨달을 수 있었던 거죠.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위대성과 그의 약속에 대한 회유와 좌절에 빠져있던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는 나는 이런 존재야. 나는 바퀴 안에 바퀴 있는 강한 힘 있는 기동력 있는 군대야. 나는 이 세상 모든 일에 다 섭리하고 간섭하시고 다 볼 수 있어. 그리고 나는 이 민족의 일에도 철저하게 관여해.
그것을 깨닫게 해준 거예요. 힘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한 환상으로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네 생물의 머리 위에 이상이 펼쳐지는 거예요. 이 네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어 보기에 매우 두려운데 그 머리 위에 이 수정 같은 궁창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에서부터의 음성이 났는데 그 생물이 설 때에 날개를 내렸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생물의 머리 위에 있는 수정 같은 궁창은 하나님의 하늘 보좌가 있는 거룩한 처소였습니다. 에스겔은 이 하나님의 하늘 보좌를 보고 심히 두려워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지금까지는요, 제사장들이 하나님이 어디만 계시는 줄 알았는가 하면 예루살렘 성전 유다에만 계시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지금 그들이 어디 잡혀와 있습니까? 바벨론의 그발강가 텔아비브에 잡혀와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보좌를 보았다, 그렇게 말하니까, 야, 나 이제 꼼짝없이 죽었구나. 이 영광스러운 광경을 내가 보다니, 이 궁창에 계신 하나님께서 음성을 발하여 네 생물들에게 명령을 하실 때 네 생물은 날개를 드리움으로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바로 머리 위에 궁창의 환상에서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과 세상의 온갖 분유한 일들이 참으로 보잘것없다는 사실을 에스겔은 깨닫게 됩니다. 이 사실은 또한 자신이 처한 모든 사건들을 하나님께서 능히 해결하실 수 있는 분임을 잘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광경을 보는데 많은 물소리와 군대의 소리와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은 생물들의 날개 소리를 통하여서 그렇게 막강하게도만 보였던 바벨론과 그의 군대가 실상은 하나님의 군대 앞에서는 너무 미미하게 보이는 보잘것없는 힘없는 군대라는 사실을 에스겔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이요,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의 능력은 더 강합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 세상이 약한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이 악해요. 이 세상이 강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훨씬 더 강하다. 이 세상이 악하지만 하나님은 이 악을 뛰어넘을 수 있는 엄청난 선을 가지고 계신다. 이것이 우리들의 신앙이 되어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경외하고 순종해야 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신앙의 첫걸음이다. 자, 마지막으로 에스겔에게 환상이 보이는데 수정 같은 궁창의 보좌 위에 있는 한 형상이 있었습니다. 26절부터 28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쇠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아멘. 우리는요, 에스겔서 1장을 지금까지 읽으면서 그냥 네 생물의 환상, 그 네 생물의 바퀴 안에 또 바퀴가 있는 환상, 눈이 있는 것, 바퀴가 땅에 다 있는 것만 사실 지금까지 자꾸 강해를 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그 머리 위에 뭐가 있으면 궁창 위에 하늘 보좌가 있고요. 예? 하늘 보좌 위에 한 주님, 우리 메시아가 거기에 계시는 거예요. 보좌에 있는 한 형상은 사람의 모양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모양은 그 허리 위는 온통 타오르는 불 같고 아래쪽도 불 같아서 사면으로 광채가 났으며 그 모양은 무지개 같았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의 지극하신 사랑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형상을 통하여 에스겔은 하나님을 확고하게 신앙하게 되었고 스스로 겸비하여서 엎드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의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자, 네 생물이 있습니다. 이 네 생물의 모습은 하나님의 뜻을 즉각적으로 수용하기 위한 하나님의 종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네 생물의 아래에 바퀴가 있는데 바퀴 안에 또 다른 바퀴가 있고 그 바퀴에는 눈들이 가득하였고 그 바퀴 그 자체가 땅에 맞닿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동력 있고 능력 있는 이 땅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섭리하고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군대를 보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위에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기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렇다. 이곳 바벨론에도 하나님이 계신다. 나의 지금 상황이 암울하고 정말 소망이 없는 것 같은데 바벨론의 군대보다 훨씬 더 강한 하나님의 군대가 나와 함께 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에스겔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강하게 하소서. 하나님만이 나를 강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내 사업을 성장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꼭 믿고 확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우리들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넉넉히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번 금요일부터 주일까지 말씀 사경가 있습니다. 김동훈 목사님의 건강을 지키시고 우리 모두가 은혜 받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주의 성전에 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주 일주일 동안 일주일 집중 새벽 기도에 함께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7주년 되는 이 귀한 날 임직받는 모든 분들에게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